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좋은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아름다운 인생을 위하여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자신의 삶에만 너무 집착하지 맙시다. 삶 자체에만 지나치게 집착하기 때문에 자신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자신을 믿읍시다. 자신감이 힘입니다. 자신은 이 세상에 하나뿐인 존재입니다. 자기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사고를 생각합시다. 인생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사랑을 자신의 것으로 만듭시다. 참다운 나로 살아가야 합니다. 나만이 할 수 있는 일을 찾아 열심히 노력하며 체면을 벗어던지고 눈치를 보지 말고 내 길을 가면 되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자신의 삶을 영위합시다. 삶을 배우기 위해 슬픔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삶을 배우기 위해 고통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삶을 배우기 위해 고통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인간적인 자신의 삶을 영위합시다. 삶을 배우기 위해 슬픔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삶을 배우기 위해 고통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삶을 배우기 위해 고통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삶을 배우기 위해 좌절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슬픔도 인생의 일부, 좌절도 인생의 일부입니다. 슬픔으로 가슴으로 안아보세요. 슬픔을 가슴으로 안아보세요. 고통도 가슴에 안아보세요. 그리고 좌절도 가슴에 안아보세요. 그리고 모두 지우세요. 자신을 슬픔으로, 고통으로, 그리고 좌절로 구속하지 마세요. 슬픔이나 고통이나 좌절을 마음에 담아두면 안 됩니다. 기쁨을 빼앗아가는 것이 슬픔의 고통입니다. 좌절은 삶을 어긋나게 하여 인생을 포기하게 하는 암입니다. 우리 모두 사랑을 하며 사랑을 주는데 인색하지 맙시다. 사랑한다는 것은 쉬운 일입니다. 사랑은 간단합니다. 복잡한 것은 우리들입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사랑한다, 고맙다, 수고했다, 미안하다, 그리고 괜찮다 라는 말을 많이 사용합시다. 사랑은 이웃과 기쁨을 나누는 일입니다. 기쁨을 나누는 삶, 얼마나 아름답고 축복받을 일입니까? 기쁨을 나누며 일하고 사랑을 나누며 사는 인생, 얼마나 멋진 인생입니까? 좌절은 삶을 어긋나게 하며 인생을 포기하게 하는 암입니다. 우리 모두 사랑하며 사랑을 주는데 인색하지 맙시다. 사랑한다는 것은 아주 쉬운 일입니다. 사랑은 간단합니다. 복잡한 것은 바로 우리들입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사랑한다고 고맙다, 수고했다, 미안하다, 그리고 괜찮다 라는 말을 많이 사용합시다. 사랑은 이웃과 기쁨을 나누는 일입니다. 기쁨을 나누는 삶, 얼마나 아름답고 축복받을 일입니까? 기쁨을 나누며 일하고 사랑을 나누며 사는 인생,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오늘 하루도 좋은 시간, 좋은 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